아, 여러분들은 삶의 여정들, 이 일련의 시간들을 어, 어떤 의미로 어, 세팅하시고 어, 살아가고 계신가요? 자, 성경 안에는 이 절기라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이 구약에는 구약의 절기가 있었고요. 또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 교회력을 따라서 절기가 주어지고 있죠. 자, 우리가 이 성경의 절기를 따라서 한 해의 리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참 의미 있고 감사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초가 오기 전에 우리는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절기죠. 그리고 일월 초가 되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이 주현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다가오는데요. 어, 이것이 바로 일월 한 오일에서 뭐 칠일 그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중순경이 되면 어, 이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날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종종 언급하는 이 사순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아, 시작이 됩니다. 부활절로부터 사십 일 이전의 아, 날짜를 계산해서 이 수요일부터 지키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절기로 시작을 해서 봄이 한창 깊어갈 즈음에 지금과 같이 사순절의 마지막 주간을 우리는 고난주간으로 보내고, 그리고 다음 주일을 바로 부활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사실 이 사순절의 절기는 이 성경적인 근거보다는 이 카톨릭 교회가 지켜온 이 종교적인 잔재로 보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일반적으로 이 사순절을 강조하기보다는 이 고난주간을 더 집중하면서 이 고난의 의미를 새기고 있죠. 자, 그래도 어떤 방식으로건 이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면서 지나는 이 시간들은 우리에게 매우 영적인 유익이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활의 큰 기쁨을 가지고 오십 일이 지나게 되면 성령 강림주일이라는 날이 다가옵니다. 본래는 이날이 맥추 감사절인데요. 예, 우리 한국교회는 이 성령 강림절이 따로 있고요. 이 칠월 첫 주가 되면 맥추 감사주일을 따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날 이 한국 교회력으로 지켜지는 맥추 감사절은 소위 말해서 상반기에 대한 결산의 감사입니다. 예, 상반기 동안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중간 결산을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가을, 가을 초입으로 들어서면서 시월 달이 되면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게 되고요. 아, 이 시간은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며 결실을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불쑥 찬바람이 불어오는 시간을 지나서 십이월이 되면 다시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성탄절 이전에 사 주의 기간을 가리켜서 우리가 대림절이라고 하죠. 아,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과 다시 오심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지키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을 지나면 송구영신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주어진 이런 절기가 왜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예, 그것은 바로 두 가지 기능입니다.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 자, 우리는 미흡하고 잘 잊어버리는 망각의 동물이죠. 예. 때때로 우리는 주님을 멀리 떠나 삶에 그냥 개인적인 습관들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교회 공동체가 또 성도 개인이 삶을 잘 기억하고 기념해 나갈 수 있도록 이 신앙의 절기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계절의 변화를 따라 살아가면요, 이 우리 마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게 되는 많은 일들을 봅니다. 봄이 오면 꽃구경 가야 되는데 몸도 아픕니다. 예. 여름이 되면 휴가 시즌이 되는데요, 이때는 너무 더워가지고 의욕이 안 생깁니다. 가을이 되면 정말 오색으로 물드는 이 가을의 단풍 구경이 너무 좋은데 또 마음도 쓸쓸해집니다. 겨울이 되면 이 추위에 움츠리게 되는데 신앙도 함께 움츠립니다. 이 계절을 따라 움직이면 신앙을 지킬 틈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절기 안에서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 사월에 부활의 기쁨을 맛보고, 여름에는 성령의 충만함을 기대하며, 가을에는 결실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겨울에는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새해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좋은 믿음의 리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교회의 절기를 따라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다가오는 금요일 이 고난의 시간들을 준비하셨고요. 그리고 그 새벽에 제사장이 보낸 이 군병들에 의해서 체포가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한 수많은 음모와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되죠. 오늘 본문 오십구 절과 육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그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자, 유대인들의 재판기구인 이 예루살렘 공의회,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죠. 이 공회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이 함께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 중에서 이 대제사장은 바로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자, 이들은 이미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에 대한 흉계를 이미 의논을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당시에 이 대제사장은 레위지파 사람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직책이 아니었죠. 이 로마의 통치 아래서 이 로마 총독이 지명하여서 세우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었는데, 바로 이 가야바는 이렇게 로마로부터 지명을 받아서 대제사장을 한 지 십팔 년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판단력이 빠르고 정치적인 수완이 대단했는가를 알 수 있죠. 예, 당시에 로마의 총독과 더불어 대제사장은 유대인들과 로마를 중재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었는가, 또 로마로부터 신임을 받고 있었는 사람인가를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인정도 받고 능력도 출중한 사람이 한 일이 뭐라고요? 자신의 눈앞에 서 계신 메시아를 죽이려고 거짓 증거를 수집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장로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이들이, 그리고 심지어는 일선에서 율법을 가르치고 있었던 이들이 자신의 권력과 욕망에 빠져서 자신의 눈앞에 계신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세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죠. 우리는 종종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있다고 착각에 빠집니다. 바람둥이들이 갖는 아주 큰 착각이 뭐죠? 예, 영자도 사랑하고 순이도 사랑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 나눠질 수 없습니다. 예, 그거는 바람일 뿐이지 온전한 사랑이 아닌 것이죠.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도 사랑하고 물질도 사랑할 수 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할 수 있다. 예, 그러면서 이 둘 사이를 넘나들려고 하는 위험한 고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세상 가운데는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면 세상에 속한 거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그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세속적인 가치관에 빠져서 세상의 권력과 물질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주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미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잘 살펴봐야 돼요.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 이게 첫 번째예요. 어디에 속해 있는가. 내 안에 조금이라도 세상적인 가치관이 자리를 잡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입니다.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금식도 하고요, 기도도 하고요, 말씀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나가야 돼요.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이들을 향하여 야고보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영희도 사랑할 수 없고요, 순이도 사랑할 수 없어요. 둘 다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더 적극적인 방향으로 지금보다 더 깊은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 속에 단순히 죄의 요소, 세상적인 가치관이 있는 것을 제거하는 데 머물지 말고 지금보다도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나라가 통치의 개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즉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 영역이 바로 세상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통치는 생각과 마음에서 출발하게 되죠. 생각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이 행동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어, 오 절에서 팔 절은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결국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내 영을 반영해 줍니다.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그 영에 따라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갖게 되면 반드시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의 통치를 잘 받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함으로 영의 일을 생각하고 생명과 평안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깊은 은혜의 교제를 통해서 그동안 생각에만 머물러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에게 결단으로 그리고 삶의 행동으로 이어지는 능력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유대인의 음모 속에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행동을 취하고 계시나요? 자, 육십삼 절과 육십사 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 처음에 보이신 반응은 바로 침묵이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신을 모함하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침묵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누구나 진실을 알리고 싶어하고 자기의 억울함을 변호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그러면 왜 예수님은 이 자리에서 침묵하셨는가? 이게 중요하겠죠. 말주변이 없어서도 아니고 대제사장이 두렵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이후에 보면요, 예수님은 하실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 때문에 신성모독을 한다는 오해를 받아도 할 말은 하십니다. 자, 그러면 왜 예수님은 침묵하셨을까요? 이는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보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의 죄를 사하기 위해 제물로 사용된 어린 양이 잠잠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양과 같은 제물이 되기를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예수님을 재판하고 사형을 내리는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결정에 따라서 이 예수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우리의 결정이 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다. 그들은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이루어지고 있음을 짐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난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무슨 기도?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므로 지금 내가 굳이 어떤 말을 하지 않아도 침묵하고 있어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비로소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이 있다면 침묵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알게 되면 우리는 기다릴 수 있단 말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침묵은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의 침묵은 부끄러움과 수치를 덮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돼요. 많은 말을 할 때보다도요, 침묵이 더 위대한 위력을 발휘하고 더 위대한 하나님의 도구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지금 그 어, 은퇴하셨나 모르겠는데 그 강남에서 목회를 하십니다. 예. 한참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데요, 교회 안에 소문이 돕니다. 목사님이 호텔 커피숍에서 어떤 여자 집사를 만났다. 예. 막 교회가 난리가 났어요. 예. 그래가지고 어 이제 막, 막 교회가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목사님이 한 말씀도 안 하십니다. 실제 사건입니다. 예, 제가 아는 목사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막 이제 교회 중직자들도 막 술렁거립니다. 목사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예, 목사님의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그래서 목사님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어느 날 주일 진단서 하나를 끊어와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받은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어, 그 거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잘났다는 의미가 아니라 남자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예, 그런 수술을 이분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이제 남성 호르몬을 맞으면서, 예, 왔던, 그래서 이분은 아기도 못 낳고요. 예, 그 아들을 입양해서 이제 키우는 그런, 근데 이 사실을 아, 성도 아무도 몰랐던 거죠. 예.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저는 하나님께 받은 명령으로 이런 수술까지 한 사람입니다. 예. 그랬더니요, 막 성도들이 다 회개하고 오히려 더 강하게 이 교회가 성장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 것은 이게 아니고 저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말들을 한 것보다요, 그분이 침묵한 것이 오히려 성도들에게 더 강한 메시지와 충격이 됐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침묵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침묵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침묵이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고발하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주먹질과 침뱉던 이들, 그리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수많은 군중들, 그 모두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끌어안는 사랑을 준비하는 바로 침묵이었던 것이죠. 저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보내는 이 침묵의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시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말없이 더 깊은 영적 은혜 가운데 끌어안을 수 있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먼저 주여, 오늘도 이 다가온 이 절기로 인하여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절기가 주님의 깊은 은혜를 묵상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연약하고 때로는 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에 영적인 깊은 의미를 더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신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중한 섭리를 기억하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광교회가 일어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이 한 주 동안의 우리 시간들을 위해서 주여 크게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